여기는 서석대 전망대입니다. 서석대 전망대. 여기는 서석대 전망대. 자, 서석대 전망대로 가보겠습니다. 서석대. 여기는 서석대 전망대입니다.
원래 껍질을 먹으면 가장 좋다는
자, 서석대. 여기가 이제 TV에서 가끔 나오는 그런 장소, 서석대 전망대입니다. 보시고 여러분도 힐링하시고. 자, 서석대 전망대. 볼 때마다 다른 서석대 전망대입니다.
하는 모든 사람 다 힘들게 올라가. 쉽게 올라가는 사람 아무도 없어.
서석대 전망대. 서석대.
사진 내려와서 여기서 찍자. 일로 와봐.
서석대.
안녕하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와. 얘들 갔어. 약간 서색대인데.